팰리세이드를 타면서 느꼈던 점들을 영상으로 많이 올렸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차량의 결함과 문제점도 오늘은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.8 가솔린 차량의 오일 감소, 엔진 제어 장치 소프트웨어 오류로 인해서 이제 저속에서 시동이 꺼지는 증상이라든지 뭐 흔한 증상은 아니지만 그런 증상들이 있었습니다. 단차, 트렁크 패널, 그리고 가니쉬 부분의 품질 문제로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. 안전벨트가 풀리는 증상이 있어서 이 증상이 저는 없었는데 있으셨다고 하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. 리콜과 무슨 결함이라든지 이런 문제로 인해서 무조건적으로 환불이나 뭔가 보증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조사에서 인정하는 부분만 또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소비자분들과 제조사와 분쟁도 많이 일어나는데, 결론적으로는 중고차 같은 경우는 누가 타던 차를 인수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그 증상이나 이런 부분을 점검 시에 확인을 하면 리스크를 좀 감안할 수 있다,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